<laughs> 마음은 이기고 퇴근하자? 아니야, 이기고 퇴근하자가 아니라니까? 이기고 야식 먹자예요, 지금. 나 지금 라면 엄청 먹고 싶어. 나 지금 이 얘기 한 두세 시간 전부터 하지 않았어요? 라면 먹고 싶다고? 아니, 한 4시간 전부터 했던 것 같다. 자, 승급전이다. 안 돼. 나이스. 내가 먹었디. 이건 흰양이님이 레벨 먹었어야 되는데, 막타를. 아쉽네. 아! 또 내가 먹었다. 지송. <laughs> 지송. 지송! 안 돼! 안 돼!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죽을 순 없어! 안 돼! 후, 내 마음의 평화를. 내 마음의 평화를. 근데 사실 이거 모카부터 땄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야도란이 저거잖아. 몸빵이잖아. 잡을 거였으면 모카부터 땄었어야지. 나나나. 그렇지. 아니? 아니? 내가 죽으려고 하네? 아니? 아우, 정말 못해먹겠네.
아, 마음을 내려놔. 게임을 즐겨. 너무 너무 빡빡하게 하지 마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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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에 피가 쏠려 있어. 좀 더 침착해. 침착해. 게임은 즐기라고 하는 거야. 재밌으려고 하는 거야. 목숨 걸고 하지 마. 재밌으려고 하는 거야. <laughs> 재밌으려고 하는 거야. 재밌으려고. 아이고 재밌다. 아이고 재밌다. 아이고 재밌다. 아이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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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 아이고. 아. <laughs> 오지마. 야도란 오지마. 오지마 오지마. 저 위에 있네. 그래, 너 그거 해라. 그거 하고 있어라. 30점 넣는다고 뭐 그렇게 크게 달라지는 것도 없고. 모카! 아, 저쪽 제라오라 진짜. 레벨 9야. 미쳤다. 하닷! 망했어. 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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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망했어, 망했어. <laughs> 망했어. 이길 수가 없었어. 죽었어. 공도 쓰고 싶어요. 공도 쓰고 싶어요. 이것저것 하고 싶어요. 그 정도로 나를 멈출 순 없단다, 모카야. <laughs> 아! <laughs> 줄 건 줘. <laughs> 줄 건 줘, 줄 건 줘. 우리 흰냥이님 소중한 내 시청자지만, 줄 땐 줘야지 어쩌겠어. 모든 걸 내가 가질 수는 없는 거야. 그럼. 저 자식이 간을 보네? 탑 아래 잠만보가 얼마나 튼튼한지 직접 경험해봐라. 이 자식들아. 너희들은 아무것도 못할 것이다. 접전 중이랍니다. 지금 점수가 비슷한가 봐요. 다시 오네. 다시 온다. 다시 와봐. 다시 와봐. 덤벼, 덤벼. 들어와. 어? 흰냥이님 뭐함? 흰냥이님 어딘가 날라갔어. 이럴 땐 내가 가서 엉덩이로 찍어줘야지. 아이씨, 까비.
나이스 골! 나이스 골!
저 모카가 목숨이 질기네. 자, 우리 썬더 잡아야 됩니다. 지금 점수가 비슷한 상황이라서 썬더를 잡는 쪽이 이겨요, 지금.
쟤네 넣으라 그래. 우리 썬더 잡고 역전해버리자. 그게 더 낫다고 봐. 가자. 에헤 에헤 안녕.
Nice 골!
이건 우리가 이겼다. 우리의 승리다, 이 멍청이들아. 우리들의 승리라고.
5, 4, 3, 2,
이겼다.
시합 종료. You win!
아, 드디어 드디어 마지막에 역전했어. 미친 거 아니냐고. <laughs> 아, 마지막에 역전했어. 마지막에 역전했어. 아하, 썬더 잡고 마지막에 역전했어. 그리고 저는 그렇게 다시 하이퍼컵 클래스가 되었습니다. 아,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아, 저 중앙에 빨간 점 뭐냐? <laughs> 아무튼 감사하고요. 나 라면 끓여 먹을래. 아, 그리고 제 기억이 맞다면, 맞아. 이거를 받아요. 하이퍼랭크가 됐었을 때 워크 세트라는 옷을 받게 됩니다. 내가 원래 이거 안 입으려 그랬는데. 입어야겠다. 그래서, 네. 다시 또 하이퍼랭크의 영광을. 아, 하이퍼컵이다. 하이퍼컵이다. 이렇게 하이퍼컵이 됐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위로 엘리트, 엑스퍼트, <laughs> 마스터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갈 길이 멀어요. 갈 길이 멀고요. 예. 오늘 정말, 오늘, 예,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너무 좋네요. 와, 그 사이에 마스터가 2명이 더 늘었네요. 이 사람들 뭐냐? 괴물들, 진짜. 와. 내일도 하냐고요? 예, 내일도 할 거예요. 내일도 하지 않을까 싶네요.